막 좀 자고서 일어나려고 그러는데 약간 막 추워. 왜 춥지? 이불 덮어볼까? 근데 이불이 안 잡혀. 술을 먹어가지고 좀 안 떠져. 야, 이거 뭐지? 좀 시간도 많이 흐른 것 같은데 뭐지? 진작에 깨울 때 됐는데 아니 이불이 없어. 뭐 이불 빠나? 그래도 잘까? 어디서 밖에서 그 소리가 윤유! 아빠 깨우지 마! 그 소리가 딱 들리는 거야. 그러니까 정신이 바짝 딱 들는 거야. 아, 야, 나 어제 술 먹었지. 술 먹었지? 딱 일어났어. 어이, 여보, 어제 나 늦게 왔지? 미안해. 됐고! 이거 뭐야? 하면서 딱 뭘 던져서 봤더니 40 얼마가 딱 찍혀 있는 거야. 그래서 이거 영화 보다가 이랬어. 영화가 무슨 40만 원이야! 막 파수들이랑 먹는다고 그랬잖아. 파수들이랑 먹느냐고 이렇게 나왔어. 야, 파수가 그거 얼마나 많이 안 돼! 1차는 30명 왔던 거 기억하지? 그리고 내가 아까 피카츄 어제 밤에 준 거 같은데 그거 받았어? 그건 이미 뉴뉴가 다 뜯었어! 뉴뉴 그거 이미 질렸어! 그래? 그 질렸어? 그래. 근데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어쨌든 40만 원 나왔어. 미안해. 근데 와이프가 막 이러는데 막 무서운 거야. 너무 무서운 거야. 그래서 와이프 알았어, 알았어. 근데 와이프 그게 다가 아니야. 그래도 파스들이 돈을 챙겨줬어. 이게 8만 원 있어. 8만 원. 8만 원 그것도 내놔! 하면서 딱 그거 카드값 메꿔야 돼. 야, 48만 원 쓴 셈이네. 그래, 이거 어떡하지? 예, 네, 예, 알겠습니다. 이러면서. 그래서, 예, 근데 와이프 오늘 저녁에 리니지 공성, 아니 파스들이랑 리니지 방송 그렇지. 오늘 방송하면 안 되지? 어제 갔다 왔고, 알았어. 일요일은 원래 가족들이랑 보내야지.
알았어. 야, 뉴뉴야, 뉴뉴야 일로 와. 그냥 야, 뉴뉴야, 뉴뉴야 아빠하고 놀자. 괜히 뉴뉴한테 시선 돌리면서 야, 뉴뉴야 아빠한테 놀자. 뉴뉴, 뉴뉴 빨리 와. 그 뉴뉴가 풀리기 싫어. 들어가서 방송이나 해. 아, 아빠가 불렀는데, 야, 아빠가 불렀는데 일로 와. 풀리기 싫어. 아빠 가서 방송해. <laughs> 뉴뉴야 아빠가 놀아줄게. <laughs> 풀리기 싫어. <laughs> 그래가지고 주장 아니냐고? 야, 오늘 방송 시작하자마자 뉴뉴 등장했었어. 그래서 시작할 때 불리기 싫어 내가 보여줬어. 이거 진짜 MSG가 아니고 오늘 방송 시작하자마자 불리기 싫어 하는 거 하고서 방송 시작했다니까?
예사님 쿠키 10개 지존합니다. 뉴뉴 블랙이 싫어 방송이나 처해. 방송이나 하라고.
리얼이야 리얼. 진짜로 해.
잡초님 쿠키 10개 지존합니다. 뉴뉴 음해하지 마라. 분리 싫어 뉴뉴 좋아. 마사나제님 쿠키 10개 지존합니다. 눈물샘 요정 이제 올 필요 없어요. 그냥 눈물이 나요.
그렇게 돼서 토요일날 방송, 아니 토요일날은 술 먹었고 일요일은 구독 감사합니다. 이상훈님도 감사합니다. 그래서 토요일은 술 먹었고 일요일은 집에서 막 반성했고 다 뺏겼고 그래서 뭐 파수의 영화 보자를 봤는데 아무튼 30 그게 중요한 거지. 1차는 30명 왔잖아. 네, 그러니까 2차는 몇 명 왔는데? 11명. 그러니까 그것 봐! 11명밖에 안 40명! 전체적인 맥락은 요렇게 되면서 파수야 영화 보자 시즌2가 아주 너무 팟수들 덕분에 성공적으로 이렇게 끝났습니다.